다윗의 생애가 거의 다할 무렵에 하나님의 영을 받아 다윗이 사무엘하 이십삼 장의 말씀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자기를 소개하는 데 있어서 겸손하게 소개하고 있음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자기를 소개할 때에 이새의 아들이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새 하면 자랑할 것이 있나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양치던 사람 이새입니다. 이새의 아들 하면서 자기를 소개함은 자기를 겸손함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나타나서 약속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을 가게 되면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즉 다윗의 후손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나라를 세울 것임을 다윗에게 약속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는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라는 약속의 말씀을 하였습니다. 즉 무슨 말인가 하면 한번 택함을 받은 백성들은 구원이 취소되지 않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통하여 세워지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한번 구원을 받으면 쫓겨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떠나지 않음을 말씀하고 있고, 그 나라는 견고한 터 위에 영원히 세워질 것이다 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사무엘 이십삼 장 삼 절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요, 즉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 찬양, 메시아 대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게 되면 그 나라는 그렇게 세워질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이 얼마나 불안전하고 그 왕과 대통령들의 횡포가 얼마나 심한지를 알 수 있잖아요. 말 그대로 나라의 대통령을 존경하는 사람이 몇이나 돼요? 강아지 이름 부르듯이 불러가며 그들을 조롱하는 그런 세상 속에 살고 있잖아요. 또 시간이 지나고 나면 또 대통령이 바뀌게 되면 또 무슨 정책이 펼쳐질까 늘 불안한 가운데 있어요. 눈치를 봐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견고한 터 위에 세워져서 한 번 선포된 그 법이 바뀌지 아니하고 영원토록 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이 바뀐 적이 있습니까? 없지요. 하나님은 바꾸신 적이 없어요. 그런데 또 이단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지들이 바꾸어서 교묘하게 사람을 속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게 되면 모든 것이 밝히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함께 계셨기 때문에 직접 들으신 말씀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보았기 때문에 그것을 세상에 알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지키게 함으로 인하여 그 나라가 영원한 터 위에 세워질 수밖에 없고 또 그 말씀이 선포됨으로 인하여 말씀을 따르는 자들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토록 그 말씀을 붙잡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 절에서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풀 같으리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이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자, 영원하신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시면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 그러니까 약속하셨기에 그 나라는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마침내 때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선포하시고 가르치시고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에 모여있는 자들이지요. 그러면 우리가 먼저 하여야 할 일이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 나라의 의와 법을 배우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그 나라의 법을 아셔야 돼요. 그리고 그 나라의 왕이 누구인지를 알고 그 나라는 어떤 나라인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볼 때에 과연 교회에 모여 있는 사람들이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데 열심인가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되면 아니다라는 답이 나오잖아요. 모여서 우리끼리 재미있게 놀고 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의를 구하기보다는 자기의 의를 주장하고 자기의 욕심을 구하는 일에 우선을 두고 있는 곳이 오늘날 잘못된 교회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망하게 된 이유가 뭐냐 하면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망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후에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을 하셔야 되느냐 하면 순종을 하셔야 돼요. 순종을. 어렸을 때에는 엄마가 하는 말을 잘 몰라요. 이해를 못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엄마 말이 맞았구나라는 판단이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의 내 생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이해가 되면 이 말씀을 지켜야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순종을 하셔야 그 말씀을 이해할 수 있고 순종을 하셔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여야 아, 그렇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에 대한 증거를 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의 용사들을 소개하는데 어떤 용사들을 소개하고 있느냐 하면 충성스러운 용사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이 다윗의 용사 가운데에 이름이 들어가지 않아요. 우리가 앞장에서 살펴보았듯이 요압은 다윗을 위하여 일하는 척하였지만 자기의 욕심과 자리에, 자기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하여 경쟁자들을 죽였던 사람이었어요. 오늘날 믿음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주님 앞에서 어떻게 하여야 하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충성이에요. 충성이에요. 요압은 재주를 많이 부린 자예요. 여러 가지 일을 했어요. 그러나 다윗에게 기쁨이 되지 않았던 자입니다. 오히려 걱정을 끼쳤던 자입니다. 자, 상 받는 장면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가게 되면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이십오 장 이십 절의 말씀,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자, 상 받는 이유와 근거가 뭐예요? 재주예요? 충성이에요? 충성이란 말입니다. 충성. 여기에서 달란트 비유는 재주를 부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하라고요? 순종을 하라는 거예요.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다섯 달란트만큼 순종을 하고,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두 달란트만큼 순종을 하고, 한 달란트 맡은 자는 순종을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잖아요. 지 생각으로 땅에다 묻었잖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이 게으르고 악한 종아. 뭘 안 했다는 거예요? 순종을 안 했다는 거예요. 자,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나님 말씀 들으시고 순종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머릿속에 많이 있는데 순종을 하지 않아요. 순종을 하지 않아요. 자, 고린도 교회에 그러한 자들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너무 많이 알고 있는데 입으로만 재주를 부리고 난리를 쳐요. 순종을 하지 않아요. 고린도 전서 사 장 일 절 말씀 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충성이에요. 충성. 내 마음에 안 들면 안 하는 게 아니고 종은 주인이 시키는 것에 예하고 충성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어떻게 했다고요? 말은 많은데 충성하는 자가 없었어요. 그래서 자, 이십 절을 갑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그렇죠? 주님 앞에 상을 받는데 재주를 많이 부려서 상을 받아요? 충성을 해서 상을 받아요? 충성을. 그래서 성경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요하는 것이 믿음의 덕목으로 요하는 것이 뭐라고요? 충성이에요. 충성. 충성을 하는데 내가 이해가 안 돼도 따라야 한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내가 이해가 안 되면 따르지 않는다로 가는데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다. 그런데 순종을 하면 이해가 되고 능력이 되고 은혜가 임한다라는 것이 믿음의 공식이요 약속이라는 겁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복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자기의 용사들을 소개하는데 어떤 사람들을 소개했다고요? 충성하였던 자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재주를 많이 부렸던 요압은 그의 용사의 이름의 가운데 들어가지 않음을 깊이 묵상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